안녕하세요. 날마다 좋은 날의 날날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사랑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순수하고 숭고한 감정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숨겨진 다른 무언가가 있을까요? 십구 세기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르 쇼펜하우어는 이 질문에 대해 매우 도발적인 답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사랑을 인간이 경험하는 가장 큰 착각이자 기만이라고 보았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에게 이런 사고 실험을 제안합니다. 당신이 깊이 사랑하는 연인의 나이에서 십팔 년을 빼보십시오. 이십오 세의 연인이 있다면 칠 세가 됩니다. 당신은 칠 세 어린아이를 연인으로 바라보겠습니까? 당연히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이 간단한 사고 실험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사랑이라고 부르는 감정의 밑바탕에는 성적 본능이 깔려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숭고하고 정신적인 사랑이라고 해도 그 근본에는 생물학적 욕구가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남녀 간의 사랑은 예외 없이 이 본능이 특수화되고 개별화된 형태일 뿐입니다. 소설과 희곡 작품들을 살펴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안에 등장하는 사랑 이야기들은 모두 자기 보존 본능이 성적 욕구 속에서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성적 욕구는 모든 인간 행위 중에서도 가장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젊은 시기에 가장 활발하며 우리의 정력과 사고 대부분을 강제로 동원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 힘이 모든 노력의 최종 목표가 되기도 합니다. 사랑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 보십시오. 가장 진실한 일도 당장 중지시킬 수 있고 위대한 정신도 혼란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외교 문제를 다루거나 학술 연구에 몰두해야 할 때에도 사랑은 염치 없이 불쑥 나타나 연인의 말 한마디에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만듭니다. 위대한 정치가의 결재 서류 처리 중에도, 철학자나 작가의 원고 작성 중에도 사랑은 뜨거운 감정으로 끼어들어 몰염치한 사건들을 일으킵니다. 친구의 우정을 끊어버리고 견고한 마음의 사슬도 풀어버립니다. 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고 생명이나 건강, 부귀영화나 지위, 행복까지도 간단히 쓸어버리기도 합니다. 사랑은 정직한 사람을 철면피로 만들고 충신을 반역자로 변질시킵니다. 마치 악마처럼 모든 것들을 뒤집었고 찢어버리고 파멸시킵니다. 사랑이 부리는 행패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렇다면 쇼펜하우어는 사랑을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그는 사랑의 쾌락을 최대의 속임수로 보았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겉으로는 아름다워 보이지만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성적 욕구가 교묘하게 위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거기에는 미래 세대를 살려고 하는 의지가 숨어 있다고 말입니다. 개체들은 사랑을 통해 쾌락을 얻지만 그것은 결국 종족 번식과 유지라는 맹목적 의지에 이바지한 대가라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의 사랑도 다른 동물들과 다를 바 없이 종족 번식과 유지를 목표로 한다는 것이 쇼펜하우어의 결론입니다. 그는 이를 자연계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새가 둥지를 트는 것은 알을 낳기 위함이고 꿀벌이나 개미가 열심히 일하는 이유도 다음 세대를 위한 것입니다. 인간 또한 여기서 예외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이렇게 뼈 빠지게 일하는 것은 자식이 잘 되는 것을 보기 위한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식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다 하며 그렇게 고생을 하고서는 자식을 보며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인간이 이런 행복감을 느끼는 것은 종족 번식과 유지에 이바지한 것을 자신의 행복으로 착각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종족 보존을 위한 도구인 셈이며 사랑이라는 것은 인류의 생식을 위한 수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이러한 쇼펜하우어의 사랑관은 분명 충격적이고 냉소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랑이라고 부르는 감정의 생물학적 기반을 인정한다면 그의 통찰에는 일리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 진화생물학과 심리학 연구들도 어느 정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우리의 짝짓기 선택, 육아 본능, 그리고 사랑의 감정들이 모두 종족 보존이라는 진화적 목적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랑을 포기해야 할까요? 쇼펜하우어의 관점이 옳다면 사랑에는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일까요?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비록 사랑의 기원이 생물학적 본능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인간에게 주는 의미와 가치까지 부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랑을 통해 우리는 타인과 깊은 유대를 형성하고 자신을 넘어서는 경험을 하며 삶의 의미를 찾아갑니다. 중요한 것은 사랑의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입니다. 맹목적으로 이상화하지도 완전히 폄하하지도 말고 그 복합적인 성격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쇼펜하우어의 통찰은 우리에게 사랑에 대한 환상을 버리고 보다 현실적인 시각을 갖게 해줍니다. 동시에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조건에 대해 깊이 성찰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랑이 단순한 생물학적 충동을 넘어 진정한 인간적 가치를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본질을 정확히 이해하고 의식적으로 승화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쇼펜하우어의 도전적인 사랑관이 우리에게 던지는 진정한 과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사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항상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